경고! 이 영상에는 스포일러가 가득합니다. 주의하세요. 영화든 게임이든 기막힌 반전은 작품의 재미를 더해주고 신선한 충격을 주기도 하죠. 물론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똥이 되는 경우도 많지만 우리가 계속 작품을 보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는 유명 애니메이션 영화들 속에도 반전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이런 요소가 재미를 더해주는데요. 비록 식스센스급의 반전은 아니지만 우리를 놀라게 했고 애니메이션 영화를 더욱더 재밌게 만들어줬던 반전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빅 히어로 식스는 반전을 상당히 잘 이용한 케이스라고 봅니다. 크레이라는 사람이 히로의 발명품에 눈독을 들이고 뭔가 뻔한 대기업 간부 악당 같은 이미지여서 관객들은 물론이고 주인공들에게 스푸키맨으로 의심받고 있었죠. 애초에 크레이가 범인인 것처럼 떡밥을 던져놓고 거기에 진짜 범인이었던 칼란 교수는 죽은 것처럼 보여줬잖아요. 마스크가 벗겨졌을 때 형이 왜 거기서 나와? 했다니까. 무엇보다 이 교수님 워낙 인상이 좋아 보였는데 이 정도면 디즈니가 작정하고 낚았다고 봐야겠죠? 이래서 사람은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주먹왕 랄프 일 편에서 디즈니 최초의 반전형 빌런이 등장합니다. 바로 본편의 메인 무대가 되는 슈가러시 게임의 국왕 킹캔디죠. 유머러스하고 심지어 바넬로피를 걱정해주는 모습까지 어떻게 보면 자상한 할아버지 같은 느낌인데 알고 보니 진짜 정체는 다른 게임으로 넘어와 트롤링을 하며 망치는 터보였는데요. 이때까지 데이터를 조작해 바넬로피를 없는 캐릭터로 만들고 자신이 모든 걸 차지했던 거죠. 이야, 진짜 도둑놈이네. 근데 개인적으로는 바넬로피가 공주였다는 게 더 충격적인 반전이었는데
I- I'm a princess too. Wait, what?
이천십 년에 개봉했던 메가마인드는 슈퍼히어로와 악당의 관계를 신선하게 그린 영화인데요. 여기에 나온 메트로맨은 그냥 슈퍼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메가마인드는 천재 빌런이에요. 초반에 반전이었던 게 히어로인 메트로맨이 바로 죽어버립니다. 네, 슈퍼맨처럼 강한 놈이 어이없게 바로 죽어요. 완전 뼈만 남아서. 하지만 역시 알고 보니 살아있었습니다. 이렇게 영화 속에서 두 번이나 관객들을 낚아주는데요. 웃긴 건 히어로 생활이 질려서 죽은 척했다고 하며 뮤지션으로 전향했다고 하네요. 영화 코코에 등장하는 델라 크루즈는 멕시코의 대스타로 주인공 미겔의 롤모델이기도 하죠. 이래봬도 작중 기준으로 최고의 미남 중 한 명이래요. 미겔은 델라 크루즈가 본인의 고조할아버지인 줄 알고 저승까지 가서 만나지만 알고 보니 진짜 고조할아버지를 죽이고 모든 걸 뺏어간 천하의 이었습니다. 진짜 생각해보면 살인의 사기, 도둑질, 진짜 할 수 있는 범죄질은 다 했어요. 처음에는 자상한 영웅 같은 이미지였기 때문에 이런 반전은 다소 충격으로 다가왔죠. 모아나에 등장하는 최종 보스 테카는 상당히 오피, 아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혼자서 재난영화 찍는 것처럼 엄청난 스케일에 마우이도 도저히 상대가 되질 않죠. 괜히 덤비다가 갈고리만 부러지고 알고 보니 테카의 정체는 심장을 잃어버린 창조신 테피티였는데요. 사실 어느 정도 떡밥이 있었기 때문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전 디즈니 빌런들이 이 녀석 사실 나쁜 녀석이었다는 설정이었다면 이쪽은 사실 좋은 녀석이었다는 컨셉을 가지고 있네요. 주토피아에서도 반전형 빌런이 나왔었죠. 바로 주토피아의 부시장 벨웨더. 겉보기에는 순진하고 허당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주디를 챙겨주며 도와주는 모습 때문에 사건의 최종 보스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순한 양이라는 탈을 쓴 악역이라 편견을 깨부시며 주토피아에 상당히 어울리는 빌런인 것 같은데요. 마지막에 보면 상당히 철저하게 일을 계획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평소에 어리버리한 모습은 연기였다는 거겠죠. 이 정도면 부시장이 아니라 헐리우드 배우였으면 됐겠다.
겨울왕국에 나왔던 한스는 반전 빌런은 이렇게 하는 거다 라며 주인공은 물론이고 관객들의 통수를 제대로 후려쳤는데요. 주인공하고 달달하게 love song까지 부르던 사람이 악당이라니 생각이나 할 수 있었겠나? 거기에다 보면 상당히 현실적인 빌런이에요. 현실에서도 돈이나 권력을 보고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실제로 만나볼 수 있는 타입의 빌런이죠. 진짜 사람 쉽게 믿으면 안 되겠다 생각하게 만드는 캐릭터예요. 그래도 빌런으로서의 한스의 활약은 부정할 수 없겠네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